자, 김 팀장 잠깐만 볼까?
네.
오다가 주웠는데 오늘 생일이라며. 어, 선물 하나 좀 준비했어.
오, 또 어떻게 아시고.
어, 어, 생일 축하해.
감사.
자, 김 팀장님 잠깐만 볼까요?
네. 네?
네. 아, 명절인데 너무 고생이 많아요 요즘에.
그러셨어요? 네.
예.
아, 네, 그렇죠.
뭐 작지만 좀 떡값을 준비했어요.
네.
예, 명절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아, 정말요? 어, 용돈 받았다.
벤처티비. 떡값도 주고 간식도 사주고 생일빵까지 챙겨주고 있는데 막상 우리 회사 직원 복지제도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 중소벤처기업 복지플랫폼 복지포인트를 활용하세요. 직원에게는 복지포인트를, 기업에게는 인센티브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가 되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벤처티비 이김영입니다. 어느덧 연말이 가까워오면서 여기저기서 우수기업 표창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표창 서류를 준비하다 보면 현실과 맞지 않는 평가 항목들로 난처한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중소기업 직원 복지제도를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기업은 그때그때 지급한 인센티브라든가 떡값, 직원 명절 선물, 생일 회식, 동호회 지원, 간식 지원 등 지급 내용을 잔뜩 보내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지원 규정만 한 뭉치 복사해서 보내주시는 기업도 있는데요. 사실 중소기업도 직원 복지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제도화되어 있지 않고 생각날 때마다 불쑥 혹은 대표님이 주관적으로 판단해서 이루어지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상황이 어려워도 어떻게든 떡값도 주고 간식도 준비하고 휴양시설에 생일까지 챙겨주고 있는데 증명할 방법이 없다면 중소벤처기업 복지 플랫폼에 가입하시고 복지포인트 제도를 활용하시면 어떨까요? 활용 실적에 따라 기업에게 인센티브까지 챙겨준다고 합니다.
와우!
중소기업 복지 플랫폼에 가입하시면 직원 복지 성격으로 챙겼던 모든 사항을 복지 플랫폼으로 활용해서 직원 복지 포인트로 지급하시고요. 표창이나 기업에 필요한 서류 제출 시에 이것저것 챙길 필요 없이 중소기업 복지 플랫폼에서 직원 복지 포인트 제도를 선택적 복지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는 증명서와 함께 포인트 지급 내용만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전체 근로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에게 일 인당 연간 삼십오만 원 이상의 복지 포인트를 지급한 중소벤처기업에게는 성과 공유기업으로 인증하고 중소기업 일자리 평가 시 가점 부여가 되고 수출, 자금 등 중소기업 지원사업 신청 시에 가점을 부여하고 있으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꿩먹고 알먹고 아니겠습니까? 특히 중소기업 정책자금 융자 한도까지 상향해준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겠네요.
중소벤처기업이 복지포인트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중소기업복지플랫폼 누리집 welfare korcham net에 접속한 다음 기업 관리자로 로그인한 뒤에 포인트 신청관리 메뉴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중소기업복지플랫폼은 이미 많은 중소기업이 가입하고 활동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임직원들의 복지 증진은 물론 여행, 휴양, 자기개발, 건강관리, 가전기기, 기업 소모품 구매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별도의 가입비와 이용료 없이 대기업 수준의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소기업 복지 플랫폼 가입은 기업 회원 가입 신청 후에 승인되면 임직원 정보 입력 및 계정 생성 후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많은 중소기업이 복지 포인트를 활용해서 사내 복지제도를 시스템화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제휴나 입점 업체를 꾸준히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만 좋은 제도에 협회나 단체도 참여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벤처티비는 복지 플랫폼 포인트 제도가 중소벤처기업의 긍정적인 제도로 확산돼서 대기업과 중소기업 복지 격차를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되길 희망합니다. 대한민국 벤처기업 파이팅!